수업 시간에 쟤가 창민쌤 그렇게 괴롭힌다며. 아니야?
정민쌤에 대한 이야기하는
제가 원래 선천적으로 미음자를 좀 못 써요. 그래서 저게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고 적은 겁니다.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이 밑에다가 저희 같이 그림을 좀 그릴 건데 제가 그린 거 다 보고 따라 그리세요. 준비됐어? 시작할까? 여러분, 지금부터 하는 건 따라 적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는 건 여러분 잠깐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따라 적지 마세요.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는데 여기 길이가 5고 여기 길이가 네모야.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했을 때 어떤 삼각비를 쓰면 5와 네모가 들어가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중에 사인 세타를 하시면 되죠. 사인 세타를 하시면 5분의 네모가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럼 제가 이거를 네모 는으로 정리하려면 양변에 몇 곱하면 돼요? 5씩 곱하면 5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지금 네모가 요 변의 길이죠. 그럼 여러분은 요 변의 길이를 삼각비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요게 이번 단원의 중요한 핵심 목표 중에 하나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요걸 하실 줄 안다면 이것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분명. 이거 길이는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사인 알파.
사인 알파라고 부르시면 좋겠네요, 여기 길이.
여기 길이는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코사인 알파라고 부르시면 좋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네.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운데 얘분의 얘 한 걸 우리가 사인 베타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기 길이가 뭐냐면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돼요. 여기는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이렇게 되고. 방금 기침한 사람 누구예요? 너야? 오, 내가 아는 사람이랑 기침 소리가 되게 비슷하네. 제가 옆으로 이렇게 수선을 한번 내려볼게요. 이렇게 수선을 한번 내리면 잘 따라와봐. 준비됐어? 이게 베타야. 그럼 베타가 엇각 타고 와서 여기 베타겠지?
네.
요게 베타면 이게 전체가 직각이니까 여기 위쪽 각도는 90도 빼기 베타겠지?
네.
90도 빼기 베타? 근데 이게 또 직각이니까 그럼 여기 각도가 뭐겠어? 여기 각도? 요 각도가 다시 베타가 나오겠죠?
네.
그죠? 여러분,
짧음인 삼각형 관계 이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좀 힘드시겠지만 여기 노란색 길이 한번 더 하셔야 돼요. 요 직각삼각형 봐봐. 얘분의 얘 한 걸 우리가
사인 알파 사인 베타.
네, 얘분의 얘 한 걸 사인 베타라 그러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길이가 되죠. 노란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요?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라 그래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여기 오른쪽에 총 6줄을 적을 거거든요. 여러분 지금 저기 그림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각도 보여요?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죠? 그게 들어가는 직각삼각형 보이니?
네.
요 빨간 거? 요 빨간 직각삼각형 보이죠? 여기서 사인을 하면 빗변분의 높이를 하는 거잖아. 빗변 길이가 몇인데?
1이요.
1. 1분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1분의는 안 적을게요. 필요 없으니까. 1분의 높이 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 높이요. 근데 요 높이는 이거 더하기 저거기 때문에 이게 정리하시면 사인 알파 더하기, 아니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돼요.
제가 아까 6줄 적는다 그랬죠? 한 줄 비우시고 세 번째 줄에다가 이렇게 적을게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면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빗변분의 밑변하는 거잖아. 빗변분의 밑변. 근데 어차피 빗변은 또 1이니까 적을 필요 없고요. 요 밑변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요 큰 거에서 요만큼 빼주시면 되죠?
네.
그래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시겠네요. 다시 한 줄 띄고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할 건데 여러분 탄젠트가 보통 뭐분의 뭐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뭐야, 뭐라 그랬는데? 좋은 표현이에요. 그거 중요한 표현이에요. 나중에 할게요. 자, 탄젠트가 보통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얘분의 얘네?
네.
그럼 얘분의 얘 하면 되겠지? 적을겠습니다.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오프, 오프, 오프. 더럽게 길죠? 그래서 간단하게 바꿔봅시다. 이걸 훨씬 간단하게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우리 분수라는 건 얘들아 2분의 1이라는 분수라는 건 분모 분자에 내가 똑같은 숫자를 곱하면 그 분수랑 원래 같은 분수야. 2분의 1이나 6분의 3이나 같은 거잖아.
네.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숫자를 곱하거나 나눠도 되거든요. 봐봐. 분모랑 분자를 얘로 나눠볼 거예요. 얘. 자, 여기 총 4덩이가 있는데 이 4덩이를 모두 다 이 노랑으로 다시 나눌 거야. 얘를 얘로 나누면 어떻게 돼? 약분되니까 1이죠. 빼기. 자, 이제 생각을 해봐. 코사인 곱하기 코사인. 코코로 나누는 거야. 코코로 나눌 거야. 코사인 알파분의 사인 알파를 뭐라 불러? 탄젠트 알파. 코사인 베타분의 사인 베타를 탄젠트 베타. 그래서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죠.
얘는 얘를 얘로 나누는 거거든. 똑같은 게 보인다? 약분되는 거 쓱싹 지워지죠?
네.
그럼 남는 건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 알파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마지막 거 나누시면 탄젠트 베타예요. 이게 여러분 삼각함수 덧셈 정리라고 여러분들 지금 수투 배우시고 있죠? 수투 블루 하시죠? 지나고 나서 다음에 미적분 들어가시게 되면 거기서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미적분 방금 살짝 선행학습하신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래서 미적분을 이미 배운 저기 의대 A반 같은 애들은 이미 이거 다 외웠어. 다 알고 있어. 그래서 문제 풀 때 슥슥슥슥 써요. 제가 걔네만 쓰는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여러분도 지금 알려주고 쓰라고 하는데, 니들은 문제점이 뭐냐면 죽어도 안 외워. 내가 이거 외워, 좋아, 이거 외워. 어차피 니네 조만간 해야 돼. 외워놔, 좋아. 죽어도 안 외워. 이게 사람이라는 게 자기가 닥쳐야 좀 하는 경향이 있어. 숙제를 해야 외워지고 단원 테스트를 봐야 좀 외우고 하는데 그게 아니니까 여러분은 죽어도 안 외우시더라고. 외우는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진짜 유치하지만 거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한 99%는 다 이렇게 외워요. 사인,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사인이죠? 사코플 코사. 맨 앞 글자만 읽은 건데 사코플 코사. 얘는 코코마사사. 얘는 일마탄탄 탄풀탄이거든요. 아, 진짜 누구나 다 이렇게 외워요. 누구나 다 이렇게 외워요. 이러기 싫어도 나중에 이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12월 되시면 미적분 해주시면 그러지 않을까? 제가 총 6줄 적어드린다 그랬고 지금 이게 1, 3, 5줄에 해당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짝수 번째 줄엔 뭐 적을 거냐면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적을 겁니다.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적을 거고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적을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긴 할 건데 난 그런 거 지금 헷갈리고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결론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여기로 부호 바뀌었죠? 요거 플러스 부호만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 돼요. 요거 마이너스로. 출동해야 돼? 코사인도 뿔에서 바로 여기 부호만 바뀌었죠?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그럼 탄젠트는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그쵸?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적으시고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적으셔야 해요. 요것만 바뀌어요.